안녕하세요. 더 쉬운 영어, 더영어입니다. 이번 강의는 의문문의 문장구조 이의 세 번째 시간으로 전치사로 끝나는 의문문의 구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화면에 있는 문장을 보시면 from, 전치사로 문장이 끝납니다. 한국인들이 어려워하는 구조이죠. 그런데 문장 안에 did도 있고 have도 있습니다. 어려워 보이지만 원래 어떤 문장이었는지를 생각하면 그리 어려운 문장은 아니었다라는 것을 알게 되실 겁니다. 이 강의를 보시기 전에 우측 상단의 카드를 클릭하셔서 파트 일과 이 강의를 먼저 보시면 이번 강의를 이해하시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참고하시고요. 그럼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예문을 좀 만들어 보겠습니다. 너는 그것을 주문했다. 이 문장을 영어로 표현하면 You ordered it 입니다. 너는 그것을 배달시켰다, 배송시켰다. 이 문장을 영어로 표현하기 위해서는 이 시키다 라는 뜻의 동사가 들어가야 하겠죠. 바로 사역동사가 들어가야 합니다. 사역동사 make, have, let, help 중에서 have를 쓰겠습니다. 과거이니까 had로 바꿔서 You had it delivered. 이 문장에 미국에서 라는 장소를 추가하면 from the States. You had it delivered from the States. 자, 이 문장이 바로 위의 Where did you have it delivered from의 원래 문장입니다. 이 문장에서 the States를 모르는 것이니까 where가 되고 이 where를 앞으로 보냅니다. 원래 문장의 had가 일반 동사이니까 조동사 do의 과거인 did를 사용해서 did you가 되고 did에서 과거 시제를 나타내 주니까 had는 have로 돌아오고 문장의 뒷부분을 그대로 가져오면 됩니다. Have it delivered from. Where did you have it delivered from? 이렇게 보니까 알겠는데 무언가 불안하고 확 와닿지 않는 분들은 원래의 문장이 익숙하지 않으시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의문문은 당연히 더 생소하게 느끼시는 것이고요. 익숙해지는 방법은 반복, 반복 또 반복입니다. 그럼 이 전치사로 끝나는 의문문의 예문을 몇 가지 더 보시겠습니다. 너는 그것을 어디에서 프린트했니? 어디에서 프린트했는지를 아는 원래의 문장은 너는 그것을 너의 집에서 프린트했다 라고 하겠습니다. 영어로 표현하면 너는 그것을 프린트했다. 현재 완료 시제 have 과거 분사를 사용해서 You have printed that.
너의 집에서. From your house. 어디서 프린트했는 것인지 모르니까 where를 문장의 앞으로 가져옵니다. Have print와 같이 완료 시제를 의문문으로 만들 때 주어와 have의 위치를 바꾸면 되죠. 문장의 뒷부분도 그대로 가져와서 Have you printed that from? Where have you printed that from? 조금 전의 문장과 비교를 하면 위의 문장은 have가 사역동사이기 때문에 조동사가 왔는 것이고 아래의 문장은 완료 시제의 have이기 때문에 have가 주어 앞에 위치했습니다. 이렇게 have가 어떻게 쓰였는지에 따라 의문문으로 바꾸었을 때 문장의 형태가 다르다는 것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문장도 보시겠습니다. 이번 문장부터는 속도를 올려서 영어 문장을 바로 의문문으로 바꾸겠습니다. You got it from Italy. 너는 그것을 이태리에서 샀다. 너는 그것을 어디에서 샀니? 를 천천히 같이 만들어 보시겠습니다. 어디에서? Where? Got이 과거이니까 did를 사용해서 did you? 그 뒤에 문장은 그대로 붙이면 되는데 got을 현재로 바꿔서 get it from. Where did you get it from? 다음 문장. She's talking about history. 그녀는 역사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다. 그녀는 무엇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거야? 같이 만들어 보실까요? What, what, 비동사이니까 주어와 위치를 바꿔서 is she, 문장의 뒷부분은 그대로 가져와서 talking about. What is she talking about? 다른 문장들도 보시겠습니다. He was talking to my teacher. 그는 나의 선생님과 이야기하고 있었다. 그는 누구와 이야기하고 있었니? 의문문으로 바꾸면 누구, who, 역시 비동사이니까 주어와 위치를 바꾸고 그 뒤는 그대로 가져와서 was he talking to? Who was he talking to? 다음 문장. You're looking at flowers. 너는 꽃을 보고 있다. 너는 무엇을 보고 있니? 무엇? What? 주어와 동사의 위치를 바꿔서 Are you looking at? What are you looking at? 어렵지 않죠? 자, 이번 강의에서는 전치사로 끝나는 의문문의 문장 구조에 대해서 같이 보셨습니다. 그냥 무작정 외워도 됩니다. 하지만 구조를 알면 더 쉽게 이해가 되고 더 오래 기억이 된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강의 내용 중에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문의해 주시고요. 혹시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강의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